P는 야 좀만 좀만 좀 야 여유 좀 부리면 안돼 이 새끼 안돼! 벌써 오 분 늦었어 빨리 와! 이렇게 되거든요. 하지만 P끼리 여행 가면은 도착해! 야 피곤해 좀 잘래? 안녕 이 새끼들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무엇이냐? mbti 토크가 조회수가 뭐 적당히 잘 나오고 있어요. 하마는 이제 뭐냐? J와 P의 차이점. J는 어때요? J는 약간 계획적이고 뭔가 체계적이고 변화를 못 받아들이고 그런 이미지. P는 약간 심한 망나니 이미지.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저는 뭐인 것 같아요? 어쩜 J가 하나도 안 올라오네요. 형 지각하는 꼬라지 보면 무조건 P. 씨발. <laughs> 저는 극강 P입니다. J는 수치가 그냥 조만큼도 안 나와요. 슈. 자, J와 P의 차이점 첫 번째, 여행 갈 때예요. J는 어때요? J는 시간표를 쫙 짜놔. 짐은 전날에 이미 다 싸놨어. 옷도 다 싸놨어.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양치 몇 분 만에 끝내고 몇 분 만에 씻고 아침밥 먹고 버스가 이제 몇 분에 오니까 몇 분 만에 가겠지만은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십 분 더 일찍 나가. 이런 거 다 짜놔. plan A, B, C, D 다 짜놔. 야! 야! 안 돼! 그거 그만 봐! 그만 봐! 나와! 다른 거 보러 가야 돼. 아쿠아리움 그만 봐! 아직 절반밖에 안 봤는데 그만 봐! 동물원 가야 돼. 동물 그만 봐! 어, 이게 극강 J거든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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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P는 어떻냐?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P는 아무 계획 없이 산다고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거든요. 아니에요. 계획이 나름 있습니다. 나름 있어요. 일단 여행 갈 때 시간표를 어떻게 짜냐? 아홉 시 기차니까 대강 여덟 시에 일어나면 <laughs> 대강 씻고 준비해서 나가면 아홉 시에 도착하겠지? <laughs> 여덟 시 알람 맞춰놓습니다. 뒤척이다 여덟 시 십 분에 일어나요. <laughs> 이제 이따 생각해요. 아! 짐 안 쌌다. 가서 사지 뭐. <laughs> 그리고 가방 열어보면은 와! 속옷 안 챙겼다. 여행지에서 삽니다. 속옷을. 큼지막한 계획은 있어. 그냥 무작정 무계획 무지성 여행 떠나는 거 아니에요. P도 계획을 세워요. 이런 식으로요. <laughs> 시간대는 없어. 시간에 구속받고 싶지 않거든. 하고 싶은 거 약간 버킷리스트처럼 적어놓는 거야. 계획 이야기보다 약간 하고 싶은 거 리스트? 호텔에 짐 풀고 야시장 이런 거? 호텔에 짐 풀고 피곤하면은 야시장이 잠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약간 이런 flexible한 유동적인 계획을 짠다고요. 하지만 극강 J들은 이렇죠. 아홉 시 반 리무진 탑승, 열 시 반 인천공항 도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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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열두 시에 간단한 점심 먹고 십 분 단위로 짜! 이거 어떡해! 문제가 뭐냐? 여기서 시간 오 분 이상 틀어지지? 미쳐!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일정 다 미뤄지는데? 그래갖고 P랑 J랑 여행 가면은 난리나. P는 야 좀만 좀만 좀 야 여유 좀 부리면 안 돼 이 새끼 안 돼! 벌써 오 분 늦었어 빨리 와! 이렇게 되거든요. 하지만 P끼리 여행 가면은 도착해! 야 피곤해 좀 잘래? 눈 뜨면 밤이야. 어, P끼리 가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laughs> J가 있긴 있어야 돼.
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
여행을 가면은 이제 돈 계획도 세잖아. J들은 돈 계획도 이렇게 세워. 몇 시쯤에 어디 식당 갈 거니까 거기 메뉴판 다 뒤져봐. <laughs> 좀 넉넉하게 먹으려면은 한 삼만 원 정도 필요하겠지? 이렇게. 근데 P들은 어떻게 하냐? 대충 삼십만 원 들고 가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겠지? 부족한가? 오십만 원 들고 가야지? <laughs> 어, 약간 이래. 절대 세부적으로 안 짜.
그 다음 차이점, 일할 때도 차이가 납니다. J들은 일하기 전에 계획부터 세웁니다. 뭐를 먼저 해야 되고 뭐를 나중에 끝내야 될지 우선순위를 둬갖고서는 급한 거 먼저 끝내고 시간표 짜갖고, 나는 그게 제일 이해 안 됐어. 초등학생 때 방학 시간 계획표 시간별로 세워갖고 몇 시부터 몇 시 공부, 몇 시부터 몇 시 게임 이런 거 맞춰서 하는데 너무 신기했거든? 극강 J들이 그럽니다. J와 P의 차이. J 계획 세우기 쭉 계획대로 하고 여유롭게 제출, 깔끔하죠. P 미루기. 국룰이야. 저는 씨발 오늘도 방송에 늦었어요. 미루다가요. 아, 오늘 컨텐츠 뭐하지? 유튜브 뽑을 게 있었나? 어, 없네? 또 컨텐츠 뽑느라고 던졌습니다.
씨발.
다른 거 해볼까? 자, 이게 뭐냐? 이 다른 거 해볼까? J들은 절대 이해 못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다 미루다가 아 맞다! 오늘까지 유튜브 뽑을 거 편집자님 드려야 되는데 영상 작업을 시작해. 영상 작업하다가 잠깐 목말라갖고 거실 나와서 물 마시다가 설거지 쌓인 게 보여. 아! 저거 쌓아두면 냄새나는데 벌레 꼬이는데 설거지. 그러다가 싱크대에 있는 이 비닐 쓰레기를 주워갖고 쓰레기통에 넣다 버리고 쓰레기통 갈아쳤어. 아! 오늘 쓰레기 버린 날인데 나가서 버리고 와. 나가서 버리고 올라오는 길에 아! 작업 빨리 해야 되는데 작업해 다시. 저는 이 지랄로 일하거든요. 일을 이렇게 씨발 토막내서 해요. 그게 이겁니다. J는 좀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P 같은 경우는 오늘만 사는 새끼들이 많아요. 어, 내일? 몰라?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하겠지. 실제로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합니다. 내가 원래 부산에 가야 되는데 실수로 기차를 잘못 타갖고 강원도에 가버렸어. 강원도 나름 괜찮네. 공기 좋고. 이게 P예요. J는 스트레스 받아서 미칠걸? 자, 그 다음 약속! 변수가 생겨갖고 지각을 하게 됐어. 그러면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친구야 진짜 미안한데 내가 지금 사고가 나가지고 늦게 될 것 같거든? 근데 이제 지금 아마 이십 분 안에 처리가 될 것 같고 여기가 어디쯤이니까 <laughs> 자기의 계획을 설명을 해. 변명을 하면서 지금이 어디쯤이니까 어 여기서 여기까지 안 막히면 이십 분, 막히면 삼십 분 내로 도착할 것 같거든? 너 어디 카페 같은 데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P의 약속. 열한 시 약속이에요. 밤새 게임이에요. 잘 때 됐는데? 잘까? 어, 틱톡 봐요. <laughs> 어, 좆됐다. 세 시간밖에 못 자는데? 알람 안 맞추고 자. 어, 어, 친구가 전화 왔을게. 야, 미안! 늦어. 그 친구한테 선물을 전해주려고 만나는 거였거든요. 선물을 놓고 나와. 왜냐고? 계획 없이 급하게 나왔으니까. 야! 엘리베이터 다시 눌러. 선물 들고 나와. 그러고 이제 가! 가다가 얘 친구한테 전화해. 늦게 될 것 같으니까. J들은 자, 친구한테 삼십 분 전에는 전화를 줘야겠지? 이 계획을 세워요. 우리 같은 경우는 약속 시간 오 분 전이야. 야, 이 씨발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해. <laughs> 친구가 어디야? 이러면 어, 다 와가. <laughs> J처럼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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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보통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P가 존나 개새끼 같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P를 욕하는 게 아니고 제가 P라 P를 나쁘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 얘기는 나쁘게 하기 힘드니까. 제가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J랑 P분들이 같이 뭘 할 때는 J 친구들은 일정을 짜되 조금씩만 널널하게 짜주시고 P분들은 J가 계획을 짰으면은 불평 불만 없이 네 하고 따라주는 그런 유도리를 서로서로 챙겨주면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J와 P의 차이점 알아봤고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바.
하나, 둘, 셋!